삼십 번 양송이버섯 종균의 접종 방법 중 혼합재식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예, 혼합재식법은 양송이버섯 종균하고 퇴비배지를 섞는 것을 얘기하죠. 그래서 답은 일 번 어, 퇴비배지와 섞는다. 예, 혼합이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섞는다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십일 번 양송이버섯 생육 시 갓이 작아지고 대가 길어지는 현상이 일어나는 재배사 내의 이산화탄소 농도 범위는? 음, 이산화탄소 농도를 관리하는 이유는 이제 이산화탄소 농도 적정을 유지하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환기를 해서 관리를 많이 하는데요. 어, 양송이버섯 생육 시 보통 일반 버섯의 이산화탄소 농도 범위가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일 퍼센트가 적정한 농도입니다. 그거보다 낮으면 안 좋고 높아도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번하고 사 번에 영 점 영삼하고 해서 영 점 일 사이에 있는 게 바로 이 번하고 사 번은 적당한 온도, 농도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문제에서 원하는 갓이 작아지고 대가 길어지는 현상은, 어, 이산화탄소가 너무 많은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삼 번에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을 이제 적정 온도를 초과한, 적정 농도를 초과한 범위죠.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이 번 팽이버섯 종균에 잘 발생하지 않은 잡균은? 어, 일단은 팽이버섯에, 팽이버섯 종균에 잘 발생하는 균이 푸른 곰팡이, 흑곰팡이, 누룩곰팡이입니다. 이 세 가지를 기억을 하면 답이 이제 이 번 잿빛곰팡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 부분은, 어, 잘 외워야 될 것 같고요. 일단 푸른 곰팡이는 유명한 곰팡이라 거의 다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일단 흑곰팡이하고 누룩곰팡이가 팽이버섯에 잘 발생한다. 기억해 주세요. 삼십삼 번 느타리버섯에 발생하는 버섯파리를 방제하기 위한 약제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음, 느타리버섯에 발생하는 버섯파리는 피라클로스트로빈 유화제 삼 번이 해당 그 약제이고요. 지금 일 번, 이 번, 사 번은 어, 살충제가 아니고 살균제입니다. 살균제이기 때문에, 어, 균을 관리하는 곳에서 많이 쓰겠죠. 하지만 이제 버섯에 대한 거는, 버섯에 발생하는 버섯파리는 해충이기 때문에 살충제 삼 번을 선택을 해야 되겠습니다. 삼십사 번 버섯파리 종류 중에서 유충의 길이가 이 밀리미터 정도로 황색 또는 오렌지색을 띠며 주로 균상 표면이 장기간 습할 때 피해를 주는 것은? 답은 세시드 삼 번인데요. 이 네 가지 지금 여기 보기에 있는 네 가지가 모두 이제 버섯파리입니다. 버섯파리가 종류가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어, 세시드라는 버섯파리의 유충이 가장 작은, 유충이 작은 이 밀리미터 정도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뭐 황색 또는 오렌지색, 그리고 습할 때 발생한다, 그것도 기억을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답은 삼 번 세시드.
삼십오 번 양송이 버섯에 발생하는 버섯파리를 집중적으로 방지하기 위한 시기. 음, 버섯파리가 보통 발생하는 시기는요, 버섯파리는 그 균사체 냄새를 맡고 달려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균사체의 냄새가 나기 시작할 때 또는 균사체 냄새가 날 때 방지를 하면 버섯파리가 날라오다가 이제 방제가 가장 효과적이겠죠. 그래서 일 번에 균사 생장 기간이 버섯파리 방지하기 가장 좋은 시기다. 삼십육 번 느타리 버섯에 발생하는 <clears throat> 푸른 곰팡이병을 방지하기 위한 복토 관리 방법으로 틀린 것은? 어, 푸른 곰팡이를 막기 위해서 하는 행위가 이제 일, 이, 삼 번입니다. <clears throat> 고온을 예방하고 다습을 예방하고 환기를 적절히 하면 푸른 곰팡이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행위가 되겠습니다. 사 번은 이제 피에이치는 무관한 내용이니까 답이 사 번이고요. 삼십칠 번 오염된 종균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오염된 종균을 찾는 건데, 어, 삼 번에 보시면 균사색이 연하고 마개를 열었을 때 술 냄새가 나면 이것도 오염된 거의 하나의 증거이기 때문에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삼십팔 번 종균을 접종하고 배양 과정 중에서 잡균이 발생했을 때 예상되는 잡균 발생 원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음, 저기 보면 일 번, 이 번, 삼 번은 다 잡균을 발생시키는 허-, 행위입니다. 어, 접종기구를 바닥에 놓으면 안 되죠. 어디 뭐 그 지지대 위에 놓거나 해야 되고, 조-, 접-, 종균병 입구를 느슨하게 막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삼 번 아무리 더워도 알코올 램프를 켜서, 어, 화염 소독을 필요할 때는 기구를 화염 소독을 하면서 작업을 해야겠죠. 사 번 같은 경우, 어, 이게 좀 어, 특이한데 아무튼 종균병에 면전 삽입 후, 면전이 이제 그 뭐야 스폰지 같은 겁니다. 스폰지 같은 걸로 뚜껑을 닫는 건데요. 그 스폰지 같은 걸로 생긴 뚜껑을 종균병을 닫는 이유는, 어, 공기를 통하게 하면서 다른 균은 침입을 막기 위해서 그 스폰지가 그 미세한 구멍이 그 공기만 통하게 하고 균은 못 들어오게 하는 그런 크기로 뚫려있는 그런 스폰지 뚜껑이거든요. 그걸 당연히 막아야지 공기는 통해서 숨을 쉬어서 안에 배양은 잘 되고 다른 균은 침입을 못 하겠죠. 그때 이거를 끼울 때도 그 입구 부위를 알코올 램프로 화염 소독을 해야 되는데, 이때 이 손마개라고 표현했지만 이 면전이 살짝 탔다고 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예, 오히려 살짝 타더라도 그 주변에 테두리에 화염 소독을 해서 더 깨끗하게, 어, 마개를 삽입하고 깨끗하게 하는 게 더 옳기 때문에 사 번은, 어, 올바른 행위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뭐 삼십칠 번 아까 좀 더 설명하려고 그랬는데 오염된 종균에 대한 내용도 일 번 종균의 상부에 버섯이 발생을 해버리면 어, 이거는 너무 오래된 종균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종균은 그냥 종균채로 그 작은 그 작은 그 petri dish 같은 곳에 배양할 때는 버섯이 발생하지 말아야 돼요. 버섯은 나중에 배지나 거기에 접종한 다음에 발생을 해야겠죠. 근데 그 종균을 오래 보관하면 거기서 버섯이 조금 조금 이렇게 생겨나게 됩니다. 어, 그래서 그런 거는 버섯이 발생하면 이거 되게 오래돼서 잘못된 오염된 종균이다. 이번에 종균의 줄무늬 또는 경계선이 만약에 있으면 그거는 이제 세균에 오염된 거죠. 세균이 침투하면은 그 종균에 이렇게 경계선이 딱 보이더라고요. 그 경계선이 이제 제가 배우기로는 종균과 세균이 서로 싸우다가 그렇게 경계선이 생긴 거다. 뭐 그렇게 배운 것 같은데 아무튼 경계선이 이렇게 생겨 있으면 세균이 오염된 것이다. 그리고 사 번은 품종 고유의 특징을 가진 단일색. 예를 들어서 뭐 표고버섯이나 그렇게 백색 종균의 경우는 당연히 백색 상태를 유지해야겠죠. 종균이 다른 색이 생기면 뭔가가 오염됐다는 거예요. 그게 곰팡이일 수도 있고 세균일 수도 있고 기타 등등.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칠 번 좀 부연 설명을 더 해드렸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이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